시간에 역행하는 영상은 없어?
맛있다.
맛있지?
음, 음.
맛있지? 맛있지? 마음에 들어?
양념이 일단 맛있네.
어, 그지?
맛있다.
응,
맛있다.
그지?
잘 왔네. 확실히 그 신북관이랑 뭔가 맛이 달라.
달라. 어, 달라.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지?
음. 완전 내 스타일.
그지?
음.
완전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안 매워?
음.
좀 매울 것 같지?
딱 좋아.
먹다 보면 매울걸?
안녕하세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헬스 등록하러 가고 있어요.
전지점 이용 가능하신 거랑 이제 OT 2번 가능하시고 GX 이용 가능하신 게 있어요.
햇빛이 너무나 강한 것. 퇴근하고 친구 만났습니다. 오늘도 역시 금요일이니까. 저번에 봐뒀던 쌀국수집 갈 거예요.
여기 있구나.
아, 너무 예쁘지?
어,
아니, 맛 없어도 돼. 여긴 너무 예뻐가지고.
와, 진짜 이쁘다.
쌀국수집 너무 예쁘죠? 한옥으로 된 쌀국수집. 막 엄청 맛있고 이건 아닌데 괜찮아.
괜찮네.
진짜 언제 나오나? 와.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짜잔. 조기. 완전 맛있고 분위기도 진짜 진짜 좋아요. 햇살 좋을 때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저 CCTV가 막 움직여요.
움직인 걸 너가 봤어?
어.
나
원래 저쪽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를 싹 봤어.
갑자기 원래 한 10분, 15분에 한 번씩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오, 움직인다. 어, 야, 우리 잠깐만, 우리 너무 촌스러웠어.
오, 진짜 신기해. <laughs>
<laughs> 너무 소리 질렀다, 야.
아니, 신기하잖아. 역시 요새 세상 좋아졌어.
어, 세상 좋아.
신기하네. 그러니까 범죄는 저지르면 안 돼. 아, 강아지. 물이 깊어요. 위험합니다. 엄청 깊다. <laughs> 뭐 먹지?
이거 맛있어?
이거 괜찮아.
이거 먹을까?
그래, 이거 먹자. 그래.
날리면 지역
맛있다. 이거 친구가 이벤트에서 받아왔는데 패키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블러셔인데?
응.
여기 It is not a nail polish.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럼 나 어디 한번 발라볼까?
그냥 발라봐. 어. 색깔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좀 닫고.
응. 색깔이 약간 달라요.
애매하다, 뭔가. 그렇지 않아?
근데 안 어울리진 않아. 어.
그래?
어. 내가 봤을 때는 얘를 베이스로 깔고 얘랑 비슷한 거를 파우더를 여기다 위에다가 톡 해주면 괜찮을 거야. 어, 그래. 어, 이뻐.
괜찮아?
이쁘다. 더 이쁘다. 이쁘다. 이뻐, 이뻐.
괜찮아?
어.
아, 이거 마음에 든다. 친구가 이 파우치랑 이 블러셔랑 저 선물로 줬어요. 이거는 제가 너무 귀엽다고 막 좋아하니까 줬고, 이거는 발색해보고 친구랑 별로 안 어울리는데 저랑 어울린다고 줬어요. 나중에 이 파우치에다가 화장품 넣어가지고 저 화장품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파우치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었어.
그런 애들 많아.
아, 너무 귀엽죠? 아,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취향 저격. 이 뭔가 트위드 소재도 마음에 들고 이 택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그게 마음에 들어. 그것도 마음에 들어. 음.
너무 귀엽다. 감사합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기분 좋다. 아니, 나 뭐지? 내 친구가
어,
내 거 유튜브 보는데 친구 동생이 있단 말이야.
어.
근데 그 동생이 그랬대. 동생이 저 언니 파우치 궁금하니까 파우치 공개해달라 그러고 전해달라고. 그래서 친구가 나한테 얘기를 한 거야. 야, 내 동생이 너 파우치 궁금하대. 파우치 보여달래. 해서 아, 그래 알겠어 했는데 아직까지 공개를 못하고 있었어.
잘 됐다, 잘 됐다.
이 파우치에 담아서 꼭 공개해 줄게. 이름이 뭐였더라? 혜인이었나? 아닌데? 예원아, 내가 여기다 담아서 화장품 보여줄게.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이 좋은 토요일이고요. 오늘도 역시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laughs> 맨날 너무 친구들이랑 술 먹고 노는 이런 장면밖에 없는 것 같다. 근데 그게 제 일상이에요. <laughs> 평일에 열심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주말엔 놀고 먹고. 오늘 브이로그 업로드하고 왔어요. 브이로그 업로드 한 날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올린 브이로그 댓글 달면서 갈 거예요. 아이고, 추워서 담요 받았는데 술집에서 이렇게 좋은 담요 처음 받아봐요.
근데 맞는 말이긴 해. 그냥 바로 먹어도 된다 그랬어.
아, 그래? 아, 근데 이거 이름부터가 진짜 너무 맛있지 않아? 대창낙지?
그건 뭐야?
그거 우엉튀김이래. 난 낙지부터 먹어볼래.
그거 덜 익은 거 아니야?
대창이야, 양대창. 양대창 원래 더. 내가 먹어볼게.
겁나 부드러워.
원래 대창 부드러워.
안에 다 지방이야.
근데 왜 이렇게 안 차가워? 그동안 식었나?
따라놔.
좀 불에서 멀리 두자.
김작가?
응, 진짜. 근데 막 뭐라 해야 되지? 막 뭔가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데? 그치?
이거는 맛있어.
응. 근데 나 이거 되게 기대했거든. 이게 너무 맛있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 라면 6,500원짜리 라면이 6,500원이야.
왜?
몰라.
왜 그러는데?
그냥 라면인데 근데 맛이 뭔가 좀 특제 소스가 들어간 것 같긴 해.
야, 흑색 소스를 몰라.
그러니까 어쨌든 근데 뭐 해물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냥 라면인데 6,500원이야.
그만큼 넣어주면서
근데 몰라, 기억 안 나. 근데 맛있어. 오늘 나 진짜 그게 갑자기 너무 먹고 싶었어.
너 그때 욕했잖아.
그니까 6,500원이라고 욕해놓고 근데 맛있긴 맛있었거든.
너 친구 중에 멀쩡한 애 있다고 생각해?
원래 다 끼리끼리 노는 거야. <laughs>
국물 있는 게 없어서 그렇구나. 국물 있는 건 줄 알았어. 잘 물어본 거야. 아니, 이름이 너무 마냥 국물 있게 생겼어.
응, 맞아. 나도 국물 있는 줄 알았어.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어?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안 돼, 아니야, 안 돼, 얘 안 돼, 얘 안 돼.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너도 안 돼.
왕밤. 왜 안 된대? 너 지금 아니, 지가 뭔데 뭐가 내가 된다는데.
아니, 아니, 중간에 방이라 그랬어. 왕.
아닌데? 얘도 됐는데? 나도 됐는데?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아, 방이라. 아, 마지막에 빵이라고.
왕밤빵, 왕밤빵, 왕밤빵.
방이라고 했는데? 이게 마지막에 문제야. 지금 술 먹어서 그래. 내일 일어나서 내가 음성 메시지로 보낼게.
어, 카톡에 음성 메시지.
할머니랑 눈 맞춰.
나도. 맥주 먹으러 왔는데 자리가 이렇게 테라스에 소파로 돼 있어요. 카페에서 이것저것 각자 할 일 좀 하다가 여기 동네에 중식 포차가 진짜 맛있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나 이렇게 목소리가 잠겼지 근데. 진짜 진짜. 거기 팔보채랑 멘보샤랑 진짜 맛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저희요.
네.
팔보채랑 짬뽕 하나랑요.
네.
처음처럼?
처음처럼 하나랑 청하 하나 주세요.
청아.
청하요?
네네.
청하 하나, 처음처럼 하나요. 네.
각자 취향대로.
뭐였지 이거 이름이? 아, 팔보채. 오, 김 서렸어. 팔보채. 술 안주. 나 되게 술꾼인 줄 알겠다.
술꾼이야. 술은 좋아하는 사람 아니잖아.
사실 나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 받았어. 언니, 오늘은 술 드시지 마세요. <laughs> 건강 생각하세요.
난 좀 멸치 향?
통인데? 그냥 먹네.
아까보다 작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멘보샤, 멘보샤. 아, 뜨거워. 이렇게 빵 사이에 새우가 다져가지고 들어가 있어요. 아니, 이건 진짜 맥주 안주인데. 맛있어가지고 자꾸 콧구멍이 확장돼. <laughs> 맛있어. 어디랑 간 건데?
1대1이다 유벤투스.
어디?
유벤투스.
거긴 내가 잘 모르는 데다.
레알은 뭐야?
레알 마드리드는 알지. 이름만.
장난 아니야. 어.
아는데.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맨유, 스완지 시티.
어.
기다려봐.
손흥민.
아니야, 기다려봐. 더 있어.
손흥민 어딨어?
손흥민? 알아. 기다려봐.
너무하네. 손흥민을 모르다니 진짜 이거 심했다.
힌트. 처음 글자만 알려줘. 아, 처음 글자만 알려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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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고 싶어. 빨리 처음 글자만. 아, 처음 글자만 알면 진짜 맞출 수 있어.
티귿.
어?
티읕, 티읕, 티귿, 티귿.
그거 하나만 알려주면 어떻게 맞춰?
알려줬잖아.
아니, 이 글자를 알려줘야지.
안 되지. 자음만.
아! 토레스.
토레스는 사람이야.
아! 생각났어. 토트넘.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생각났어. 되게 속 시원하다.
토트넘 맞아.
토트넘은 약자가 아니라 그냥 이름이 토트넘이야?
아니야, 그건 약자가 아니라 강자야. 왜? 강자야.
아재 개그다, 진짜 아재 개그.
완전 강자야.
안녕하세요. 씻고 이제 자기 전에 기초 발라야 되는데 수다 떠면서 바르려고 카메라 켰어요. 지금 오늘 야근했거든요. 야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쌈마이웨이 조금 보고 브이로그 편집 조금 하고 했더니 벌써 지금 1시 넘었을걸요? 몇 시지? 1시 반. 벌써 1시 반입니다. 아까 쌈마이웨이 보는데 김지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박서준도 너무 멋있고. 처음 봤어요, 오늘 쌈마이웨이. 요즘에 하도 수상한 파트너랑 쌈마이웨이랑 다 난리여가지고 봐야지 봐야지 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 보고 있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처음부터 다 다시 보기 보고 싶은데 당분간은 조금 시간이 안 날 것 같고 나중에 끝나면 몰아보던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수상한 파트너가 진짜 주변에서 엄청 반응이 좋더라고요. 쌈마이웨이는 사실 그렇게 제 주변 사람들이 많이 보진 않고 수상한 파트너가 진짜 반응이 좋던데 근데 수상한 파트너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고요. 쌈마이웨이는 중간중간 조금씩 봤어요. 근데 저는 제가 박서준 진짜 좋아하거든요. 박서준 같이 생긴 얼굴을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그 쌈마이웨이에 나오는 박서준보다 옛날에 그 그녀는 예뻤다 지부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쌈마이웨이를 1회부터 안 봐서 그런가? 그녀는 예뻤다 진짜 좋아했는데 뭔가 드라마가 갈수록 산으로 가가지고. 근데 어쨌든 한 9회, 10회까지는 진짜 재밌게 봤었던 것 같아요. 그녀는 예뻤다. 이거 그때 옛날에 난 트러블 자국인데 착색돼가지고 아직도 지워지지 않고 있어요. 회복이 너무나 느린 것. 아, 흘렸어. 아까워.
자기 전에는 토너를 좀 여러 겹 두드려 발라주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아침에 나갈 때는 시간도 없고 그리고 기초 막 그렇게 두껍게 엄청 많이 바르진 않는 편인데 자기 전에는 좀 두툼하게 올려놓고 자요. 저 오늘 회사에서 퇴근 시간에 갑자기 팀장님이 저한테 슥 와가지고 조용히 나 봤어 이러시는 거예요. 듣자마자 아, 브이로그 보셨다는 말이구나. 딱 <laughs> 너무 웃겼어요. 아무 말 없이 나 봤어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팀장님 지금도 보고 계신가요? 회사에 뭐 비밀로 해야 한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 아무래도 좀 부끄러워가지고 친한 친구들보다는 사실 회사 분들한테 이런 거 보여드리거나 말씀드리기 좀 민망하고 부끄럽잖아요. 그래서 저 옆자리에 있는 언니랑 친한 동생이랑 이렇게 둘한테만 이거 유튜브 지금 채널 운영하고 있다는 거 얘기했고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었거든요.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 너무 민망해가지고 말 못했는데 팀장님이 어떻게 보셨나 봐요. 어떻게 보셨어요? 했는데 말 안 해주시더라고요. 뭐 어떻게든 보셨겠죠. 팀장님 저 구독하셨어요? 오늘 야근했는데 내일 쉬는 날이어가지고 그냥 괜찮았어요. 내일 쉬는 날이니까 그냥 아 야근해도 뭐 집에 늦게 가도 내일 쉬니까 괜찮아 좀 이런 느낌? 중간에 평일에 쉬는 날이 한 번 있으면 그 주는 진짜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슥 가는 느낌? 이렇게 하다 뜨면 어 벌써 주말이야? 좀 이런 느낌? 요즘에 여름 되기 전에 가지고 있는 샘플들 다 쓰려고 이것저것 종류별로 요즘에 쓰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피부가 안 예민해서 이것저것 써도 별로 탈이 나거나 그런 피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있는 거 이것저것 쓰고 있어요. 엄마야.
저 이거 거울 김 작가의 이중생활이라는 술집 아시나요? 그게 저희 동네에 생겼는데 거기에서 오픈 기념 선물로 줬어요. 좀 센스 있다고 생각한 게 테이블당 하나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테이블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센스 있네 싶었어요. 뭔가. 근데 사이즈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조금이에요. 제가 손이 진짜 조그만데 제가 여자 중에서도 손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근데도 좀 작은 편이에요. 원래 뭔가 카메라 켜고 수다를 엄청 떨면서 해야지 했던 게 뭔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였거든요. 근데 카메라 막상 켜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요. 무슨 말이 그렇게 할 말이 많았을까? 브이로그 편집하는데 진짜 죄다 먹는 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진짜 먹방 유튜버인가 봐, 나는. 이거 전에 샀을 때 후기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 많았는데 괜찮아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6, 7,000원? 8,000원? 그 정도 가격으로 샀는데 친구 말처럼 엄청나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저는 사실 있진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바르고 자면 좀 다음날 화장이 좀 더 잘 먹는 느낌은 있어요. 아무래도 수분막처럼 이렇게 뭔가 피부를 코팅시켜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조금 다음날 화장이 조금 더 잘 먹긴 잘 먹더라고요. 제가 슬리핑 팩을 이게 두 번째 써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두 제품째. 예전에 한번 라네즈 거 한번 써봤고 그 뒤로는 슬리핑 팩은 따로 안 써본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그러고서 이게 두 번째인데 라네즈는 제 기억에 이거보다 가격대가 훨씬 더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효과 같은 게 라네즈만큼 좋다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가격 대비로 따져봤을 때 라네즈랑 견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용기 뒷면에 마사지하듯이 발라주라 그래가지고 원래 저 기초는 다 두드려 바르는데 얘는 이렇게 문질러서 바르고 있어요. 피부가 엄청 환해진다든지 이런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그냥 수분크림만 바르는 것보다는 좀 더 피부막이 하나 생긴 느낌이에요.
아, 저 이거 침대 이불 침구 세트라 그래야 되나? 이거 정보 원하신 분들 꽤 있었는데 이거는 데코뷰라는 침구 사이트? 침구 브랜드? 여튼 데코뷰라고 네이버에다 쳐보시면 나올 거예요. 거기에서 구매했습니다. 안에 솜, 이불 솜이랑 베개 솜은 따로 아마 이마트 이런 데서 구매했던 것 같고요. 이거 겉에 커버만, 이불 커버랑 베개 커버만 데코뷰에서 구매했어요. 조만간 여름 이불 꺼내야 될 것 같긴 해요. 슬슬. 마무리 립밤. 자기 전에 립밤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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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듬뿍 발라요. 안 그러면 듬뿍 안 바르면 저는 금방 뭔가 입술이 말라지더라고요. 짠! 뭐 night routine care라고 하기엔 제가 아무것도 설명도 안 드렸고 보여드릴 만한 것도 없었고 그냥 브이로그 편집하다 보니까 너무 먹는 내용밖에 없는 것 같아서 수다도 사실 좀 떨고 싶었고 요새는 좀 제가 카메라에 수다를 많이 못 떨었더라고요. 그래서 수다도 좀 떨고 싶었고 해서 카메라 켜봤어요. 그냥 자기 전에 수다 떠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만 불 끄고 자겠습니다. 안녕.